Welcome back. 노난다TV 존입니다, 여러분. 여기는 다낭입니다. No, it's okay. Thank you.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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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okay. <laughs> 아, it's okay. 어, thank you. 아니, 이거 제, 제법 무겁지? 어, 무겁지? <laughs> 야, 이 사모님 상술이 대단하네. 저렇게 한 매보를 하더만은 과일 바로 이렇게 하나 까주고 바, 바로 팔아, 바로 팔아 하더니 바로 이렇게 이, 이제 호이안 도착했습니다. 입구입니다. 자, 구, 잘 구경할게요. 갑시다. 자, 뭐 다낭에 오신 관광객들 여기 다 있는 것 같습니다. 박짝박짝하네요, 진짜. 호이안이 여기 이 둘러보는데도 상당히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이게 상당히 큽니다. 지금 저희들도 여기에 대한 크게 정보가 많이 없다 보니까 어디로 가야 될지 지금 뭐 도저히 감이 안 설 정도네요.
이만 원.
이만 원 어떻노? 네 개 이만 원. 그래, 어.
하나 오천 원.
근데 그 색깔은 다 있나?
All, all, all.
아, 이거 뭐, 뭐, 뭐 안 맞노?
X-large, X-large. 아, 다 있네, 다. 에, 하나 맞다, 하나. 하나 맞다, 하나가. 아니, 내가 그 파란색 줄게. 어? 내가 에, 에, 에. 아, 내가
와, 투엑스라지 있나?
야.
어, 있다, 있다. 투엑스라지, 엑스라지 있다. 내가 파란색. 어, 완동. 어. 어.
Yes, different color.
Different color.
어. No.
It's not it's not so cheap compared to the price of department store. You saw that that teacher there in the 아니, 깎는 것도 깎는 것도 이게 즐거운 하나의 경험이다. 돈이 아까워 그런 게 아니고 그대로 사주면 안 돼.
아, 여러분, 아, 여기 오늘 이제 베트남 마지막 날입니다. 이제 공항 가기 전에 어, 시간이 아직 좀 남아서 어, 여기가 베트남 다낭에서 가장 유명하다는 beach, 미케 비치입니다. 지금 이렇게 한번 걸어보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많은 사람들이 항상 베트남 현지인들도 여기서 어, 날씨가 더운 날이 많아서 이렇게 수영하러 자주 오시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가 미케, 미케 비치, 미케 비치입니다. 이 새소리가 그리울 겁니다. Bye 다낭.
나연, 다연, 모모, 사나, 정연, 미나, 채영, 지호, 아, 지호. 그 다음 마지막에 점이네.
Met you in the summer when you left it was cold. Said we